안녕하세요. 남양주시민축구단 수비수 이진섭입니다. 일단 좋았던 점은 어, 지금 현재 저희 팀 순위가 일 위인 게 좋은 것 같고, 어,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하자면은 수비수로서 최소 실점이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아쉬운 점은 전반기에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었지만은 세종전에 경기를 졌기 때문에 좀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 아, 저 평점을 매기기는 좀 쑥스럽, <laughs> 쑥스러운데 일단 저 평점은 감독님과 코치님과 팬분들이 정해주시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, 뭐 저 개인적으로 평점을 매기자면 훈련 때나 경기 때나 개인적으로 열정과 투지를 가지고 경기나 훈련에 임하는 거에 제 스스로 높은 평점을 주고 싶습니다. 어, 가장 좋았던 경기요? 다 경기 이겨갖고 다 좋은데 십사 라운드의 그 평창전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일 대 영으로 지고 있었지만 후반전에 일 대 일로 동점골 넣고 후반전에 극적인 그 역전골을 넣기 때문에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- 같아요. 저 스스로 아쉬움이 있다면은 일단 수비수로서 선제 실점을 했다는 거에 좀 아쉬움이 컸지만 경기는 이겨갖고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저희 선수들이 매 경기 편하게 경기를 할 수 있도록 뒤에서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시는 어, 대표이사님과 단장님과 어, 총무팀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진짜 빠질 수 없는 감독님과 코치님이 있으신데 저희 선수들을 항상 성장을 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싶습니다. 마지막으로 더울 때나 추울 때나 매 경기 찾아와 주시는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희 선수들은 매 경기 최선을 다할 테니까 많은 경기 보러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일단 저희 팀 지금 현재로서 일 위로 달리기, 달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분위기 살려서 우승까지 가는 게 최고의 목표고 선수로서도 목표고요. 저뿐만이 아니라 어, 다른 선수들도 우승에 대해 목표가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할 테니까 많은 경기 찾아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